안녕하세요. 서강대 기계공학과에 합격한 작년에 종로학원에서 공부한 백기영이라고 합니다. 재작년 수능 등급은 3, 4, 2, 5, 3이었는데요. 이번 수능에서 1, 2, 2, 3, 2를 맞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는 최대한 인강에 의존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좀 늘리려고 하였고 학원에 항상 계시는 선생님들께 바로바로 질문을 하였습니다. 학원에서 이렇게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등원하고 매일 주어진 시간에 수업하고 자습하는 시간이 주어져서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어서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학원에서 주는 DSR도 쓸 뿐만 아니라 제 개인적으로 따로 플래너를 마련해서 그것도 작성하였습니다. 국어는 일단 국어 시험이 치러지는 아침 시간에 최대한 집중을 해서 가장 집중력이 높을 때 문제를 풀려고 노력하였고 최대한 사설 문제가 아닌 기출 문제를 여러 번 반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수학 문제는 일단 연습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랑 틀렸던 문제들을 공책에 다시 정리해서 틈틈이 보았습니다. 탐구는 제가 재작년에는 좀 인강에 많이 의존해서 약간 기초 개념이 부족한 상태인데 좀 어려운 스킬들을 익히려고 하다 보니까 점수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아예 처음부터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다시 개념부터 수업을 듣고 기출문제를 여러 번 반복하여서 공부를 하였습니다. 일단 선생님들이 항상 교무실에 계시기 때문에 바로바로 필요한 문제들이나 질문을 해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일단 6월 모의고사 전까지가 가장 성적을 많이 올릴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6월 모의고사가 그냥 수능이라고 생각하시고 대비를 하시면 좋겠습니다.